우리 리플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. 코인도치입니다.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눌러서 들어오신 분들은 마음이 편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지금 리플의 차트는요, 이 기대감으로만 지켜보기에는 너무나 우리 홀더분들이 오랫동안 버텨온 차트고 절망이라고 하기에는 또 애매하게 살아있는 차트이기도 합니다. 자, 거래량부터 보겠습니다. 최근 리플이 조금 움직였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거래량을 보면 딱 하나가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반등을 줬을 때를 확인해보면 거래량의 수급 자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실제로 시장을 움직일 만큼의 자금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. 지금 이 구간에서는 자, 우리가 리플코인을 볼 때 어디가 지지선이냐 저항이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저는 그 얘기 자체가 지금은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시세는 지지니 저항이니 차트의 모양에서 터지는 게 아니라요, 돈이 실질적으로 몰렸을 때 그때 시세 분출이 터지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리플은 아직 그 단계가 아니에요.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. 리플은 왜 과거에 이렇게 크게 올랐을까요? 단순히 뉴스 때문이었을까요? 아닙니다. 실제로 수급이 들어와 줬기 때문입니다. 기관이든 고래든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주지 않으면 리플은 절대로 혼자 못 움직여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지금 리플이 오를 거냐 아니면 반대로 떨어질 거냐 같은 애매한 이야기는 드리지 않겠습니다. 막연한 기대감이나 차트로 희망을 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. 자, 이 차 펌핑이 실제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 이 시기와 함께요, 우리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수 있는 현실적인 이 리플의 목표하는 가격대를 수급과 데이터 기준으로 하나씩 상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리플은 항상 조용할 때 준비한 사람만이 큰 파동을 가져갔던 코인입니다. 오늘 영상이 지금 이 구간에서 버텨야 할지 기다려야 할지 아니면 대응을 해야 할지 그 기준이 될 거예요. 자, 영상 시작 전에 오늘은 특별하게 제 계좌를 좀 가져왔어요. 자, 보시게 되면요, 이렇게 드래그도 좀 되고요. 뭐 새로 고침도 해서 좀 보여드리면 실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입니다. 자, 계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비트를 빼고 모든 알트코인들은 정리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현금 비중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알트장이 오게 되면 저는 그 시기에 맞춰서 공격적으로 대응을 할 거고요. 일단 제 거래 내역을 보여드릴게요. 실제로 엑스알피를 검색을 좀 해볼게요. 최근 육 개월간 제가 엑스알피를 매수 매도한 내역을 보시면요, 꾸준하게 저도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해가면서 관심 있게 보는 코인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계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보시는 것처럼 이 거래 내역까지 모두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 여러분들에게 사실 돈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자, 전에 리플코인을 보시면요, 십일월 이십일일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리플코인 추천 매수가와 추천 매도가를 좀 잡아드렸는데요. 자, 그러니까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분출이 나간 시점 십일월 이십일일이죠. 자, 그리고 제 거래 내역을 보시면 저 또한 십일월 이십일일에 리플코인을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추천 매수가 오십 원입니다. 저 또한 이천칠백오십 원에 매수를 진행했고요. 추천 매도가 삼천삼백 원, 저 또한 삼천삼백십이 원에 일부 물량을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은 눌림이 나왔을 때 모두 매도를 한 거를 여러분들 눈으로 볼 수 있죠. 자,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자, 이 코인 좋네요 이런 식으로 문자만 띡 보내는 게 아니라요, 실제로 저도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꾸준하게 좋아 보이는 코인 자체를 list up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모니터링한 내용들을 문자로 송출을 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이 리플 종목에 대한 이 차 폭등 시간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공유를 조금 드릴 거고요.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예요. 여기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, 자, 문자와 똑같습니다. 보시기 편하게 매수가와 매도가 모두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자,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진짜로 제가 잘 맞추는지 이것만 보셔도 상관없으니까요. 아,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 건데 제가 이렇게 계좌까지 오픈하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는 여러분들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. 혹시나 하고 말씀드리는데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, 돈을 달라고 한다 하면 절대 주시면 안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